안녕하세요, 민경입니다. 오늘은 키키코 인싸템 중에서 제 맘에 쏙 들었던 인싸템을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은 제가 착용하고 있던 요 레인보우 손목 아대, 맞나? 인싸 레인보우 손목 아대인데요. 이건 되게 왜 마음에 들었냐면 무지개여서 마음에 들었고 예뻐서 마음에 들었어요. 이건 십 대 분들은 체육대회나 아니면 뭐 여름에 놀러갈 때 이런 걸로 포인트 해주면 되게 사진이 유니크하게 예쁘게 잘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요 머리띠. 요 머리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뻐서 마음에 들었어요. 무지개 디자인으로 평범하지 않고 유니크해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약간 캐주얼한 룩에 되게 잘 어울리고 데일리하게 코디하기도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짜잔! 해바라기 다용도 팔찌예요. 이거는 손목에 이렇게 팡! 이렇게 해주면 이게 말라져요. 거꾸로 쳤네. 아, 반대로 쳐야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짜잔! 귀엽죠? 패션 포인트? 패션의 완성, 패션의 마지막 마무리 단계에서 패션이 너무 밋밋하다. 좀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할 때 이거 딱 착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귀엽잖아요, 이 해바라기가. 그래서 너무 좋아요. 추천드립니다. 어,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세 개 하니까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세 개 하니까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러고 다니면 완전, 완전 인싸 되는 것 같은데요? 인싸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는, 에, 너무 짧았나요? 리뷰가? 어, 근데 너무 기-, 알록달록해서 되게 귀엽죠? 그 다음, 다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는 아, 머리띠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좀 빼고, 빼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좋아하는 아이예요. 예쁘지 않아요? 사진 찍을 때 뭐 스티커 사진 찍으러 갈 때나 아니면 놀이동산 갈 때 이럴 때 친구들이랑 맞춰서 사용해가지고 사진 찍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인생은 무조건 사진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남는 건 사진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씩 착용해주고 사진 찍으면 되게 유니크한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귀엽죠? 그리고 틱톡 찍을 때도 이런 거 하면 되게 영상이 뭔가, 어, 밋밋하지 않은 급 썸네일, 썸네일에 쓸 사진을 캡처, 캡처 사진을 캡처래. 캡처 사진 다 캡처 사진을 다시 해볼게요.
아, 사진으로 찍으면 되는 것을 왜 이러고 있었죠? 어쨌든 이 꽃게 머리띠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틱톡에 영상 찍을 때 자주 쓰는 아이예요, 얘는. 귀엽죠? 그 다음에는 요 아이는 잘 보이시나요? 제가 좀 더 뒤로 가볼게요. 요 아이는 진짜 그 토끼 좋아하고 뭐라는 거야? 이 머리띠는, 이 아이는 여기 귀가 이렇게 한쪽이 접힌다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깡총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자유자재로 움직여요. 그래서 너무 귀엽고 이게 이 머리띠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너무 귀엽잖아요. 그냥 <laughs> 사진 찍으면 잘 나올 것 같아서 기승전 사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러블리마켓, 키키코 러블리마켓 했었을 때 하루 종일 쓰고 있었을 거예요, 아마. 정말로. 그때 러블, 러블리마켓 오신 고객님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 토끼 머리띠를 하고 있었다는 것을. 귀엽죠? 이 머리띠도 완전 강추드리고요. 그 다음! 이건 좀 웃기면서 귀여운 아이예요. 상어거든요. 상어가 머리를 이렇게 먹고 있는 그런 느낌의 머리띠인데요. 아, 아, 이, 이, 이빨이 간지러워. <laughs> 다시, 다시 잘 껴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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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거의 뭐 누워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네. 어쨌든 귀엽죠? 이것도 놀이동산, 지금까지 쓴 거 다 놀이동산 갈 때나 친구들이랑 스샷 찍을 때, 스냅 사진 찍을 때, 스티커 사진 찍을 때 다 잘 어울리는 아이 같습니다. 친구들이랑 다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친구 있으면 될 것 같고, 이거나 이런 꽃게 머리띠. 근데 키키코에는 머리띠가 정말 많이 팔아요. 이런 귀여운 머리띠들이. 그 중에서는 저는 이게 제일 좋았고 나머지도 다 좋지만 이게 제일 좋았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랑 머리띠 맞추고 싶으면 키키코에서 둘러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그 다음은 되게 웃긴 거거든요. 이 아이는 제가 보자마자 빵 터졌어요. 웃기죠? 파인애플이에요, 파인애플. 귀엽죠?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생겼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이 상품 종류가 세 가지인가 그래요. 그 세 가지도 되게 귀여운데 그 중에서는 전 이 노란색, 노란색을 좋아하는 편이라 노란색 파인애플을 골랐습니다. 짜잔! 여름 휴가 갈 때 완전 필수템 아니에요? 선글라스? 이런 평범하지 않은 이런 선글라스를 끼고 가면 이젠 뭐 거의 시선 집중이라고 볼 수 있죠. 이것도 종류가 조금 다양하니까 친구들이랑 맞춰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밖에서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tonight 이 노래가 들리길래 한번 디제잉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이 선글라스도 너무 귀엽죠? 마음에 쏙 들어. 마음에 쏙 들어요. 그 다음에는 제가 뭘 보여드릴 거냐? 모자를 보여드릴 거예요. 아, 갑자기 생각난 건데 여러분, 제가 영상에 나온 성격이랑 실제 성격이 매우 다릅니다. 실제로 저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러마에서 보신 분들이나 아실 테지만 아, 제가 카메라만 보면 부끄러워요. 그래서 말을 잘 못하겠어요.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좀 열심히 노력할게요. 지금 몇 년째 노력을 하고 있지만 카메라한테 말 거는 게 쉽지가 않네요. 어쨌든 이 귀여운 치킨, 치킨, 치킨 되게 귀엽죠? 이걸, 이, 이게 이거 쓰고 저는 치킨집 가서 치킨을 먹었어요. 사진 찍으려고. 뭔가 이걸, 이걸, 이걸 쓰고 치킨을 먹으면 사진이 잘 나올 것 같아서 이걸, 이걸 쓰고 치킨집 가서 사진을 찍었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드는 사진을 건졌답니다. 어때요? 통닭 모양 귀엽죠? 이것도 마음에 쏙 들었어요. 아, 자꾸 요즘 호텔 델루나를 봐가지고 그 장만월 사장님 말투를 자꾸 따라하게 되는데 어쨌든 이, 이 통닭도 너무 좋아합니다. 그 다음! 다음 모자는 완전 인싸템. 헬리콥터 모자예요. 이렇게 바람이 불면 이게 진짜 돌아가더라고요. 제가 써봤었는데 밖에서 바람이 많이 불면 이게 혼자서 이렇게 돌아가서 웃겨요. 웃기고 이렇게 손으로 돌려도 잘 돌아갑니다. 되게 알록달록하죠. 진짜 꾸러기 룩에 완전 어? 이 무지개 레인보우 손목 아대랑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 근데 모자가 안 어울려. 근데 이런 모자가 근데 마음에 들긴 해요. 마, 마음에 들긴 한데 어울리진 않지만 마음에 든다. 뭐 이런 소리죠. 어.
잘 어울리죠? 어, 이거 딱 끼고 이거 딱 하면 진짜 인싸 각인데? 난 근데 원래 모자를 좀 뒤로 쓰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채 있는 게 전 안 어울려서 이렇게 뒤로 쓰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쓰니까 조금 낫죠? 어, 이, 어, 이렇게 쓰는 거 되게 좋아해요. 좀 정면샷으로 이렇게 쓰는 것보다 이렇게 쓰는 걸 좋아하는데 이럴 거면 모자를 안 쓰는 게 낫겠죠? <laughs> 햇빛을 가려야 되는데 어쨌든 이게 되게 귀엽고 알록달록해서 마음이 쏙 들었어요. 야! 야! 굉장히 마음에 들어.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이게 키키코에서. 이걸로 영상 찍을 때도 많이 찍었던 아이예요. 딱 눈에 시선을 탁, 탁 잡아주니까 좋았어요. 진짜 이, 이렇게, 이, 이렇게 탁 이렇게 해도 잘 어울리는데? 아니 그냥 내가 봤을 때 이 아대랑 요 애는 데일리 아이템이에요. 어떤 인싸템이랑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아, 이거 보자마자 진짜 너무 웃었잖아요. 이게 배예요, 배. 이거를 힙색으로 이렇게 배에 이렇게 착용하는 건데 이건 진짜 뱃살같이 보이는데 이게 안에 저는 화장품이나 지갑을 넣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봐봐. 이렇게 메고 있다가 그냥 찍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바르면 되니까 되게 편한 것 같지만 정말 대단한 용기가 있어야지 착용이 가능한. 되게 웃기죠? 진짜 인싸템이에요, 이거. 이거는 이렇게 착용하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착용하고 티셔츠를 살짝 내려주면 감쪽 같아. 진짜 감쪽 같아. 이렇게 하면 진짜 감쪽 같아. 내가 이거를 끼고 영상을 한번 찍어서 틱톡에 올린 적이 있는데 사람들이 진짜 내 뱃살인 줄 알았다고 그랬어요. 이 정도는 아닙니다. 제가 뱃살이 있긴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에요. 이 아이도 추천합니다. 웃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어? 나는 인싸가 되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아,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가방이에요. 탬버린 가방? 이 동그라미 가방인데 꽃게 모양이에요. 아까 어디 갔어? 꽃게. 얍! 귀엽죠? <laughs> 너무 귀여워. 진짜 솔직히 제가 나이만 조금 십 대였으면, 제가 십 대였으면 진짜 착용하고 다니고 싶을 정도로 너무 귀여워요. 제가 지금 스물네 살이라서 착용은 못하는데 사진 찍을 때 정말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아이입니다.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정말 좋고 일단 너무 귀여워서, 귀엽고 유니크해서 너무 마음에 쏙 들었어요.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이, 이 꽃게 머리랑, 머리띠랑 이 꽃게 가방 이렇게 메고 다니면 진짜 시선 집중이겠다. 완전 인싸. 너무 귀여워. 하하. 난 꽃게라고 해. 이 동그란 모양에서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가방이 이렇게 동그래가지고. 귀엽지? 그 다음, 그 다음. 제가 너무 설명이 짧죠? 말을 못하겠어. 정말 마음에 드는데 이걸 말로 표현이 안 되네. 어쨌든 이 돼지 가방 이거 진짜 보자마자 정말 반했어요. 이것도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랑 저희 키키코의 데일리 멜빵인가? 그 돼지 모양 멜빵을 판매하고 있어요. 그거랑 코디하면 진짜 캬, 진짜 좋아요. 너무 귀여워서 어, 많은 분들이 어디서 샀냐고 물어봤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진짜 수납 공간이 진짜 커요. 얼마 크냐면 거의 음, 보이시나요? 이렇게 제 머리가 다 들어갑니다. 엄청 크죠? 제 머리가 다 들어간다니. 정말 <laughs> 수납 공간이 되게 좋아요. 야, 학교 갈 때 학생분들 이런 거 메고 가면 아주 그냥 인싸, 바로 인싸 등급. 완전 강추드리는 가방입니다. 이거, 이건 진짜 학교 다니미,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메고 다니고 싶어. 나도 학교 다녔으면 진짜 이거 메고 다녔을 거야. 너무 귀여운 아이입니다. 아이보리 아이도 있는데 저는 원래 핑크색을 너무 좋아해서 아이보리도 예쁘지만 이 핑크색을 골라왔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모자입니다. 저희가 키키코가 이런 귀여운 모자들이 되게 많아요. 꽃게도 있고 똥도 있고 푸딩도 있고. 근데 제가 왜 얘를 골라왔냐면 꽃, 꽃게도 정말 인기가 많았는데 저는 이 색이 잘 받더라고요. 저는 이게 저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골라왔습니다. 얘가 진짜 귀여운 게 이 몸통 보세요. 이, 이 얼굴은 대두인데, 완전 대두인데 몸통은 완전 쪼꼬미야. 완전 귀여워. 이게 여기가 찍찍이가 있어서 이렇게 찍찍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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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죄송합니다. <laughs> 빠른 사과 죄송합니다. 어때요? 너무 웃겨. 근데 이거 <laughs> 너무 웃겨. 제가 러블리마켓 갔을 때 이거 하고 다니시는 분들을 되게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그때 겨울, 겨울은 아니었지. 조금 날씨가 선선했을 때였는데 이런 거 하면 겨울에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따뜻해가지고. 그리고 얘가 너무 부들부들해가지고 촉감이 굉장히 좋고 사진 찍을 때 역시 기승전 사진 진짜 웃기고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걸로 뭐 누구는 상어, 누구는 꽃게 뭐 이렇게 맞춰가지고 친구들이랑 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추억이잖아요. 이런 게 다 재밌는 추억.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키키코에서 골라온 제 마음에 쏙 들었던 인싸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때요? 재밌으셨나요? 재미없으셨나요? 아, 제가 진짜로 진짜 되게 재밌는 사람인데 영상만, 이 카메라만 틀면 노잼이 돼서 하, 언능 분발하고 싶습니다. 그래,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아, 맞다 여러분, 제가 정말 감사하게도 구독자 수가 육천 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큐 앤 에이 영상을 찍고 싶은데 기존에 제가 댓글은 다 확인을 해요. 근데 답변을 일일이 다 못 드-, 최대한 드리려고 하는데 못 드렸을 경우도 많아가지고 그 댓글들을 다 추려가지고 질문이 많, 많았던 댓글들을 다 추려가지고 큐 앤 에이 영상을 찍고 싶은데 이 영상에도 질문을 남겨주시면 그 질문들도 추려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